여러분, 이 영상에 또 댓글이 왔네요. 제 댓글에 댓글이 없어요. 저도, 저도 빨랑이가 욕한 거에 큰 상처를 받았네요. 사과하세요. 적을게요. 저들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다 작성했으니까 읽어볼게요. 님이 먼저 사과하면 제가 빨딱이 이제 빌고 또 빌어서 사과 영상 올리게 할, 올리라고 할게요. 그러니 님이 먼저 사과하세요. 제가 추가로, 자, 그리고 님이 먼저 사과하세요. 이 다음에 그리고 모든 일은 영상이라 키키키 작성했으니까 보낼게요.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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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딴 거, 씨. 또.